그리스도 안에 있는 세 가지 축복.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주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 3장 28절. 바울은 그의 서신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씀을 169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리스도 안에서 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는 데는 세 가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뜻은 급격한 변화를 가리킵니다. 이것은 근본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시제는 과거 완료 동사를 사용하여 계속 새로운 피조물의 조건을 유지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로 표현하는 것이 보다 성경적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란 단어를 자주 사용한 이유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자는 완전히 변화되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둘째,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뜻은 예수와 믿는 자들이 연합하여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연합의 중심은 그리스도의 몸이며 영적으로 그리스도와 유기적인 관계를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나 입으로 그리스도를 함께 고백하지만 다른 그리스도인들과의 연합을 부정합니다. 만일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서로 위로하고 서로 이해하고 함께 예수 그리스도에게 헌신하며 살아갑니다. 예수님은 이것이 교회의 진정한 모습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셋째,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뜻은 그리스도 안에 참 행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밖에는 진정한 행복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진정한 행복을 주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서 말하는 행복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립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구든지 그에게 나오는 자는 결코 부족함이 없고 목마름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과 행복과 변화와 축복을 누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